화성산업은 대구 수성구 본사 대회의실에서 이백여 개 협력업체 임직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상생협력을 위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우월적 지위 남용과 불공정 하도급 거래 행위 근절에 힘쓰고 급변하는 건설 환경에 대비한 상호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농업에 대한 소비자 이해를 높이고 여가 농업 활동을 가르쳐주는 농업체험학교를 개강했습니다. 영주 농업체험학교는 신청자 가운데 서른일곱 명을 선발해 올 연말까지 원예식물 재배와 도시농업, 그린 인테리어 등에 대한 이론과 실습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 영토 독도의 가치와 아름다움을 알리는 나라사랑 독도사진 전시회가 부산교육청에서 열렸습니다. 경북 울릉군 독도관리사무소가 마련한 이번 전시회에는 독도의 사계 등 사진 사십여 점과 홍보물을 선보였습니다. 중국 소관시 청소년 대표단이 국제교류도시인 영주를 찾았습니다. 중국 청소년 대표단 이십여 명은 영주의 한 고등학교를 방문하고 지역 청소년들과 함께 선비 문화체험과 관광지 투어 등을 즐겼습니다.